네 손을 내밀라. 은혜는 이미 주어졌어요. 예수님께서 그를 긍휼히 여기시며 바라보셨고요. 그를 살리시려고 작정하셨고요. 그에게 은혜를 부어주십니다. 너의 손을 내밀어라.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너의 손을 내밀어라. 너의 손을 내밀어라. 너의 손을 내밀어서 나의 구원을 얻어라. 나의 치유를 얻어라. 내가 주는 힘과 능력을 얻어라. 다시 살아나라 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신다라는 거예요. 그때 저와 여러분은요, 마음의 문을 열고 예수님, 내가 그 예수님의 말씀을 의지합니다. 나는 연약합니다. 나는 지혜가 없어요. 내가 지금 살고 있는 삶의 현실은 너무 척박합니다. 가능성이 없어 보여요. 움직일 수 없는데 내가 어떻게 움직입니까? 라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니 내가 그 말씀을 의지하여서 나의 손을 내밀습니다. 마음의 문을 열고 그 부르심 앞에 우리가 믿음으로 반응할 때 하늘의 역사가 일어나는 겁니다. 하나님이 일하시는 거예요. 구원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회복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믿음으로 살 마음의 힘이 주어지게 되는 것이고, 고난과 위기 속에 있다 하더라도 그 하나님의 임재 속에, 하나님의 역사하심 속에 우리가 새 힘을 얻고 이겨내고 역전하고 승리하는 놀라운 은혜를 우리가 누릴 수 있게 된다라는 것입니다.